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당진시가 아주 야심찬 프로젝트를 하나 시작했는데 이 때문에 생각지도 못한 뜨거운 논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번 알기 쉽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우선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부터 한번 보시죠. 당진시 대덕동 일대를 그야말로 확 바꿔놓을 거대한 명품 호수공원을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이게 그냥 동네에 있는 작은 공원이 아니에요. 당진시가 아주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건데요. 정말 주말마다 가족들이 다 같이 나와서 쉴 수 있고 아이들은 막 뛰어놀고 그런 최고의 쉼터를 만들겠다는 거죠.
자, 그럼 얼마나 크냐? 무려 십칠만 제곱미터입니다. 이게 감이 잘 안 오실 수도 있는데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게 그냥 말로만 하는 계획이 아니고요. 로드맵을 보시면 아주 구체적으로 착착 진행되고 있습니다. 계획이 이제 진짜 현실이 되어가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멋진 계획에는 당연히 돈이 들겠죠? 그것도 아주 많이요. 지금부터 그 가격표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네, 총 들어가는 돈이 무려 팔백오십삼억 원입니다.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액수죠?
그중에 상당 부분인 삼백삼십이억 원은요, 바로 이 공원을 지을 땅을 사들이는데, 그러니까 토지 보상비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남은 오백팔억 원. 이 돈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공원을 만들고 나무도 심고 시설도 짓고 하는 거죠.
그런데 말이죠. 이 큰 프로젝트가 막 출발하려는 이 중요한 시점에 당진시가 생각지도 못했던 재정적인 어려움에 부딪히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전국적으로 세금이 생각보다 덜 걷힌 거예요. 이걸 우리가 보통 세수 펑크라고 부르죠. 그러다 보니까 중앙 정부에서 지방으로 내려보내주기로 했던 돈, 이 교부세가 줄어들게 된 겁니다.
그럼 당진시는 얼마나 타격을 받았을까요? 앞으로 삼 년 동안 들어올 줄 알았던 교부세가 무려 삼백육십사억 원이나 깎였고요. 거기에 다른 돈까지 합치면 칠십억 원이 더 줄어들었어요.
자, 이렇게 돈이 부족해졌는데 공원 사업은 멈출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당진시가 내놓은 해결책이 바로 빚을 내는 거였습니다. 지방채를 발행하겠다는 거죠. 바로 이 지점부터 논란이 아주 뜨거워집니다.
이게 바로 시의회에서 아니, 잠깐만요 하고 딱 짚은 부분입니다. 아니, 시 금고에 지금 천이백팔십육억 원이나 있는데 왜 굳이 사 퍼센트나 되는 비싼 이자를 내가면서 백오십억 원을 빌리려는 거냐. 이거죠. 듣고 보니 좀 이상하죠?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조상현 시의원의 이 한마디가 이 논쟁의 모든 걸 보여줍니다. 정기예금 이자는 삼 점 오 퍼센트인데 통장에 돈을 두고 사 퍼센트짜리 돈을 빌리는 게 말이 되나. 와, 정말 날카로운 지적이죠?
자, 그럼 이 문제를 두고 시의회와 당진시 양쪽의 입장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말 그대로 동전의 양면 같아요.
먼저 시의회 입장은 간단합니다. 이건 비효율적인 재정 운영이라는 거죠. 아니, 우리 통장에 돈이 천이백억 원 넘게 있는데 그 돈은 삼 점 오 퍼센트 이자 받으면서 왜 사 퍼센트짜리 이자를 내면서 돈을 빌리냐 이거죠. 반면에 당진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건 어쩔 수 없는 조치다. 지금 경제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 큰 사업이 중간에 멈추는 걸 막으려면 일단 자금을 확보해둬야 한다는 겁니다.
당진시의 입장을 좀 더 들어보면요. 이런 디테일이 있습니다. 첫째, 앞으로 경제가 더 안 좋아질 수 있으니 미리 대비하자는 거고, 둘째, 이 빚을 지금 당장 내는 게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 말, 그러니까 나중에 가서 상황 보고 결정하겠다는 거고, 셋째, 만약에 경제가 좋아지거나 다른 돈이 생기면 이 계획은 그냥 취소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만약을 위한 보험 같은 거라고 설명하는 거죠.
자, 그럼 이 복잡한 이야기가 우리에게 그리고 당진시에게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이건 그냥 돈 문제가 아닙니다. 도시의 미래를 결정하는 중요한 갈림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오늘 이야기의 핵심 딱 세 가지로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당진에 정말 멋지고 큰 공원이 생긴다는 거. 이건 이제 공식적으로 확정돼서 추진되고 있습니다. 둘째, 나라 전체의 경제 상황이 우리 동네 살림살이에 이렇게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는 현실. 그리고 마지막 셋째, 이런 상황에서 우리 세금을 어떻게 쓰는 게 맞느냐. 지금 있는 돈을 아껴 쓸 거냐, 아니면 빚을 내서라도 미래를 위해 투자할 거냐. 이 근본적인 논쟁이 시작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이 질문이 남습니다. 시민들이 원하는 멋진 공원도 만들고 시의 재정도들 튼튼하게 지키고 과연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을까요? 미래를 향한 꿈과 팍팍한 현실 사이에서 균형을 잡아야 하는 것. 어쩌면 이게 지금 당진시가 풀어야 할 가장 큰 숙제일지도 모르겠습니다.